한라산 성판악 코스 등반을 위한 노년의 지혜 십 가지 체력 관리의 현실적 지혜. 첫째, 자신의 한계를 정확히 알고 시작하세요. 젊을 때처럼 무작정 올라가려 하지 마세요. 평소 체력 수준을 냉정하게 평가하고 필요하다면 미리 몇 주간 동네 뒷산으로 연습 등반을 해보세요. 과신은 사고의 지름길입니다. 둘째, 무리하지 않는 용기를 가지세요. 정상까지 못 가더라도 괜찮습니다. 위세오름 대피소에서 돌아오는 것도 충분히 의미 있는 등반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진정한 지혜입니다. 페이스 조절의 지혜. 셋째, 거북이 걸음으로 꾸준히 가세요. 성판악 코스는 구 점 육 킬로미터의 긴 여정입니다. 처음에 빨리 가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숨이 차지 않을 정도의 속도로 대화할 수 있을 만큼의 여유를 유지하며 천천히 올라가세요. 넷째, 자주 쉬되 길게 쉬지 마세요. 열 분 걷고 이 마이너스 세 분 쉬는 패턴을 유지하세요. 너무 길게 쉬면 몸이 식어서 다시 움직이기 힘들어집니다. 짧은 휴식을 자주 가져가는 것이 노년 등반의 비결입니다. 준비물의 실용적 지혜. 다섯째, 물을 충분히 하지만 적당히 가져가세요. 탈수는 위험하지만 너무 많은 물은 무거운 짐이 됩니다. 일 점 오 배 샘표엘 정도가 적당하고 중간중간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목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여섯째, 간식은 에너지바보다 익숙한 것으로 준비하세요. 초콜릿, 견과류, 바나나 등 평소 드시던 것들이 좋습니다. 등반 중에는 위가 예민해지므로 새로운 음식보다 는 익숙한 것이 안전합니다. 날씨와 시간 관리의 지혜. 일곱째, 새벽 일찍 출발하되 서두르지는 마세요. 오전 육, 일곱 시에 시작해서 해가 떨어지기 전에 하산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 서둘러 출발하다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헤드램프는 필수입니다. 여덟째, 날씨 변화에 철저히 대비하세요. 한라산 날씨는 변덕스럽습니다. 아래는 맑아도 위는 추울 수 있고 갑자기 안개나 비가 올 수 있습니다. 레이어링 겹쳐 입기 시스템과 우비는 꼭 준비하세요. 안전 확보의 지혜. 아홉째, 동행자와 함께하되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세요. 혼자 가는 것보다는 누군가와 함께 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지만 상대방 페이스에 맞추려다 무리하지 마세요. 각자의 속도로 가되 서로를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